아몬드 맛 쿠키입니다. 무슨 사건 경위를 설명해 주십시오.
평화로워진 다메킹덤.
순순히 제게 잡히는 게 좋을 겁니다. 아!
어? 형사님 무슨 일 있으세요? 에? 너네 뭐 사고 쳤냐?
무슨 일입니까?
쟤네 뭐 사고 쳤나요? 그러니까 어제 열심히 일한 블랙펄 누나에게 전화 왔는데 서랍에 넣어둔 알바비를 도둑맞아서 연락했고 범인일 것 같은 녀석들을 신문 중이었다는 거죠? 근데 왜 난 느낌이 오지? 이거 절도죄에 주거침입에 상습까지 더하면 진짜 심각하겠는데요? 그치 칠리야?
응?
그 표정은 뭐니? 마치 내가 안 했다라는 듯한? 다 눈 감아. 뭐 오목이는 아니니까. <clears throat> 잘 들어. 이거 진지하게 심각한 범죄거든? 근데 셋 셀 동안 솔직히 자수하면 가볍게 넘어갈게. 눈을 뜨거나 몸을 움직이면 돼. 하나, 어쭈, 둘. 엥? 오모가?
쿠키런 킹덤.